View는 어때?
우와, 대박스. 좋구만. 내가 아오리 따라해볼까? 여기 너무 예쁘고.
여기 완전
여기 완전 공주, 공주. 공주, 공주. <laughs> 졸라 웃겨. 야, 비꼬냐? 아오리 비꼬냐?
너무 좋아서 crying crying.
짜라, 짜라, 짜라라, 짜라라.
와인?
어, 맞네. 와, 와인 이런 것도 있고, 영 crying crying. <laughs> 이 정도면 안티 아니에요?
아, 냉장고였네.
너무 좋아.
넣어야 되지.
이런 뭔가 이렇게 되게 이렇게 클래식이 나와요. 따라라라. <laughs> 저기 보면 지금 캠프파이어 중이거든요. 저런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아, 여기 뭐야? 여기 이렇게 캠프파이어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얘들아. 야, 얘들아. 여기 안 앉아?
오빠랑 와. 오빠
오, 너무.
모자이크 다 해줄 거예요. 모자이크 1도 안 해줘요.
명상 때리면.
혼자 살아갈
하면은 막 부모님 모시고 막 여행 다니고 그런.